아, 행복한 날 가사 나오네요.
오늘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제가 노래를 잘 못 부르지만 그래도 이별을 경험하고서 널 만났지. 그래서 더 시작이 두려웠는지 몰라. 하지만 누군가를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건 네가 마지막이라면 얼마나 좋을까. 오, 나처럼 바쁜 하루 중에도 잠시 내 목소리 들으면 함께 있는 것처럼 너도 느껴지는지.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힘든 하루 내 마음이 내 품에 안겨질 텐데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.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oh yeah, 내 모든 걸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. 난 흔들리지 않아. 넌 가끔은 자신이 없는 미래를 미안해하지만 잊지 말아줘. 사랑해. 너와 함께라면 이젠 행복한나를. 정말 축구할 때보다 진짜 1000배는 더 떨려요. 와,
더 떨려요.
바쁜 하루.